서술기억에서 의미기억 우리 아까 했죠. 지식 같은 거, 알아두는 거, 개념 같은 거. 일화기억이 있어요. 일화기억은 뭐예요? 에피소드 기억, 삽화기억 이렇게 얘기하는데, 자, 옛날에 천구백칠십 년대에 그때는 막 민주화 운동도 하고 경제 발전도 엄청 일어날 때고 또 독재에 대한 불만으로 데모도 또 하고 하여튼 좀 그런, 그런 시기였어요. 그래서 아침에 학교 갈 때 또는, 어, 학교 갈 때 또는 직장 출근할 때 되면은 라디오에서 즐거운 우리 집이라는 쿨시스터즈, 옛날 가수죠. 쿨시스터즈가 부른 즐거운 우리 집이라는 노래가 있었어요. 이거 안녕하세요, 안녕하십니까, 인사를 나눕시다 명랑하게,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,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어도 우리 집은 언제나 웃으며 산다. 네, 이 노래 아셔요? 모르시면 이게 세대 차이가 납니다. 네, 아시는 분 있죠? 그 시대에 이 노래가 굉장히 희망적이었어요. 그래서 이 노래를 딱 생각하면 그 시대에 그런 감정들이 막 일어나는 거 있죠. 자, 이거를 간단하게 율동을 한번 저 같이 뭐예요? 기억하기 좋으려면 오감을 다 이용해야 된다 그랬죠. 네. 자, 안녕하세요, 안녕하십니까? 이걸 이렇게 해봤어요. 자, 어차피 신체 운동이 뇌 신경세포를 음, 자극해서 기억력을 향상시키니까, 자, 많이 움직여 보도록 합니다. 안녕하세요. 안녕하십니까? 인사를 나눕시다 명랑하게. 일 년은 삼백육, 육을 만들어 육십오 일. 가지 많은 나무, 가지가 많아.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어도 우리 집은 언제나 분수박수 웃으며 산다. 자, 이걸 거의 그냥 가사를 알아야 좀 할 수 있게끔 가사형 비슷한데 복잡하죠. 딱 네 소절만 좀 하면 되겠어요. 안녕하세요. 뒤에 안녕하십니까? 안 바꿔도 돼요. 안녕하십니까?
자, 안녕하고 인사해요. 인사를 나눕시다 명랑하게. 일 년은 삼백육십오 일. 가지 많은, 가지 많은 나무에 바람 잘 날 없어도 우리 집은 언제나 박장대소 우, 웃으며 산다. <laughs> 네, 이렇게 웃어주면 되겠습니다. 자, 이러면서 꼭 이런 거 아니어도 옛날에 그때 그 시절 있었던 것들 이렇게 해나가면 이게 또 옛날 기억이 살아나죠. 네.